국제 금값이 질주하고 있습니다. 어느새 온스당 1344달러를 넘어섰는데요. 미국 정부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고 달러 약세가 지속된다면 금값은 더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. 선물시장인 뉴욕 상품거래소의 금 4월 인도분은 전거래일보다 1.7% 오른 온스당 1344.8달러에 장 마감했습니다. 지난해 4월 19일 이후 최고가인데요. 지난해 11월 1일 이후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. 미중 무역 협상의 불확실성이 커진 데다 주식시장도 주춤하면서 안전자산인 금 투자 수요가 늘어난 것으로 풀이됩니다. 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, 멕시코 국경 장벽 건설 예산을 놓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자 16개 주가 이에 소송을 제기하면서 생긴 정국 혼란도 금 가격을 올렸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